안녕하세요, 케니입니다. Joseph 학생의 숙제를 좀 볼까 합니다. 봐야 될 것들이 좀 있어요. 일단 오형식을 좀 뚫어주고 싶긴 한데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계속 지금 그쪽으로 이어가고는 있는데 일단은 수업에서는 가르치고 있고 제대로 된 숙제의 형태가 나오고 그거를 숙지시킬 때까지는 수업에서 다뤄주는 수밖에 없습니다. 이미 아는 사람한테 너무 단순한 게 오형식인데 모르는 사람한테는 이게 미친 듯이 어려워요. 그게 너무 커요. 제가 볼 때 대부분의 부모 세대들, 지금 아이들이지 한 중학생들 내지는 초등학생들의 부모 세대들도 생각해보면 오형식을 정확히 알고 있는가, 설명할 수 있는가, 사용할 수 있는가까지 가면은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 글쎄요, 삼 퍼센트, 사 퍼센트밖에 없을걸요? 없을 것 같은데요, 아무래도. 일단 숙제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아쉬운 거예요. 지금 오형식이나 이런 걸 모르니까 여기서 지금 영작하는 것도 단계가 굉장히 낮아요. 물론 만족할 만한 일이죠. 예전에 파닉스도 안 됐던 걸 생각하면 지금 되게 잘하는 건데 다음 단계로 올려주기가, 그 돌파구를 찾아주기가, 이걸 visit라고 한다고? 그래? 연음이 없네 아예. His house 이거 모르는 거잖아요 지금. 소리 나는 대로만 생각하는 건데 여기에서 왜 틀렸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그게 전부 다 잡히는 과정으로 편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죠. 해석은 과거형으로 할 건가요? 음, 고쳤네요. 방문한다라고 해서 평소 시제로 썼기 때문에 여기에선 사실상 잡을 게 없다. 그렇게 되면 잘했습니다. 저런 거 다 잘하고 있는 거예요. 봅시다. I visited his house just now. 지금이라고 했죠. Just now는 지금이 아니에요. 이건 틀린 거야. 시제가 안 맞아요. Just now라는 건 저렇게 쓸 수가 없는 문장이에요. 자, 나는 지금 그의 집에 방문한다. 이 말을 하려고 했다고 하는 건데 이건 안 되죠. 이게 가능하긴 한데 실제로 문장을 이렇게 쓸 것이냐라고 묻는다면은 이렇게 안 쓸 것 같은데 I visited his house just now. I came to his house라고 할 것 같습니다. Just now라는 거는 방금 전에 방문했다라는 거니까 되긴 하는데 어쨌든 구조상의 문제이니까 이건 그대로 넣도록 하고 뭐가 왜 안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이거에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
I visited his house just now.
I visited his house just now.
자, 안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just now는 방금 전에, 그래서 just now는 항상 과거 시제와 함께 사용한다 이렇게 됩니다. 이런 문제 때문에 이 시제가 여기서 잡혀버리기 때문에 얘가 visit 될 수가 없어요. 그런 이유를 갖습니다. 됐고 또 그러니까 이게 지금 L 발음과 R 발음을 모르는 거예요. 여기서 R이 나왔기 때문에 받침 리을로 들어가지 않아요, 절대. 근데 파악 잘 못하네. 저거 됩니다. 그 다음에 잘했네. 됐고 we are phone이라고 했는데 we we를 읽을 줄 아니까 we만 따로 했어요. 근데 we, e, a가 a 발음이 좀 난다는 생각 하면 되는 건데 들었으니까 이제 달라졌겠죠. weapon. 오케이, 좋아요. 숙제 잘하고 있네. 되게 되게 잘하고 있네. 숙제를 굉장히 잘하고 있네요. 이거 그냥 계속 쭉 시켜도 되겠다. 오형식으로 옮겨주고 싶긴 한데 너무 잘 돌아가고 있어서 차라리 이거 숙련도를 높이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여기에 오형식만 얹어주면은 딱 끝날 것 같은데? 영어 엄청 잘하네 지금. 일단 이렇게 피드백을 좀 아이에게 주고 싶고요. 또 다른 걸 볼까요? 뭐가 있었는지.
View.
여기 보면은 칠십구 개 십 분 만에 끝냈다는 거죠.
나는 더 나는 똑똑해지기 I
자, 저는 받아쓰기 위주로 보고 싶어요. vacation인데 틀렸죠. 아니, 맞네. 음, 이런 것들이 당연해지기 시작하면은 영어가 되는 거예요, 그냥.
이거 나는 공부를 끝냈다. Studying이 돼야겠죠? 음, 이해했고 그 다음에 I turned off the T V.
내가 더
음, 머리가 좋아요.
제 언
그리고 처음 시작했을 때 새 카드 개수가 몇 개였어? 영 개야? 새 카드가 왜 없지? 근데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 괜찮습니다.
나는 우물을 파라는 아,
왜냐면은 어차피 내가 준 정보들 다 제대로 받아먹고 있는 거니까.
우물에 가 엄
어휘도 계속 늘어가고 있죠, 이렇게.
음, 그녀가 declared, declared.
이걸 좀 볼까? Declared가 되는 거고.
그는 그녀는 내가 커피를 좋아하는지 물어봤다.
그쵸? 잘하네. 잠깐, 이거 왜 틀렸지? 음...
I
Science 아직 틀리죠? 괜찮아. 잡혀갈 거야.
I played the game.
자, 이것도 지금 이제 관사 제대로 해서 하고 있고. Science 이 외웠나요? 그러네. 빨리빨리 잡히네. 머리가 좋아요. 잘했습니다. 이건 뭐야, number는?
Fifteen,
이거 왜 이렇게 했지? 따로 할 이유가 있어? 상위 deck에서 다 끝나는데 왜 저걸 따로 했지? 오, 신기하네.
fifteen.
좋아요. 다 봤습니다. 잘 돌아가고 있어요. 지금 딱히 뭐 개선점은 보이지 않고 계속해서 새 카드만 feeding 해주면은 아이가 다 먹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